매주 수요일마다 제약과 바이오 업계 소식을 전해드리는 약이 되는 이야기 시간입니다. 코로나19 백신과 치료제가 올해 안에 나올 수 있다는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국내외 상황 어떤지 신윤철 기자와 관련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신 기자, 백신과 치료제 개발 속도가 예상보다 빠르다고 하는데 어떤가요?
네, 이 백신 개발 경쟁의 선두권에 있는 글로벌 제약사들이 잇따라 긍정적인 소식을 내놨습니다. 미국과 영국, 중국의 제약업체의 임상 결과 좋아 모두 이달 안에 출시 전 최종 단계인 임상 3상에 돌입할 예정인데요. 또 치료제 쪽에선 영국의 바이오 기업인 시네어젠의 인터페론 베타가 획기적인 치료 결과를 보였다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다만 백신과 치료제 모두 고령층이나 당뇨병 환자 등 고위험군을 대상으로 한 임상에서의 안정성을 입증하는 과정이 남아서 이 섣부른 기대는 경계해야 된다는 신중론도 있습니다.
네, 이번 주에 좀 들려온 소식인 것 같은데 국내에서는 이 셀트리온이 9월부터 치료제 생산에 돌입한다고 하는데 이게 허가가 난 상황인가요?
그건 아닙니다. 이 셀트리온의 항체 치료제는 식약처 임상 1상 승인이 났고 지금은 사전 생산에 들어가겠다는 건데 그 이유에 대해서 서정진 셀트리온 회장의 말을 우선 들어보시죠.
제품을 승인받기 위해서는 우리 생산 공장에서 안정적 제품이 생산된다는 것을 보여줘야지, 데이터가 제공돼야지 제품을 허가할 수 있어요. 그 생산을 해놔야지 혹시 긴급 사용 승인이 떨어졌을 때는 환자한테 투여할 수 있게 되기 때문에.
이 임상 결과에 따라서 치료제를 폐기해야 하는 위험 부담도 있지만 이 속도전이 중요한 만큼 재고를 충분히 쌓아두고 상황에 따라서 바로 투입하겠다는 뜻으로 풀이됩니다. 또 혈장 치료제를 만드는 GC 녹십자는 지난주에 임상시험용 제품 생산 시작했고 이달 말에 임상 2상 시험을 신청할 예정입니다.
네, 이렇게 치료제나 백신 개발하는 것도 상당히 중요하지만 이걸 확보하는 경쟁도 치열하다고 하는데 이유가 뭔가요?
네, 앞서 이 치료 효과가 미미하다고 밝혀진 하이드록시클로로퀸도 한때 품귀 현상을 빚었고 현재까지 유일한 치료제로 알려진 렘데시비르도 이 미국이 올해 9월까지 생산되는 물량의 90% 이상을 싹쓸이했습니다. 이 미국 정부가 모더나 등 주요 제약사에 4조 5천억 원을 투자하고 유럽연합 EU는 백신 공동구매에 나서기도 하는데요. 이 우리 보건당국도 이런 경쟁을 경계하면서도 이 대응을 준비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특별히 선진국을 중심으로 해서 소위 마치 보도를 보게 되면 선구매를 통한 사재기 같은 모습으로 비춰지는 부분은 있지만 국제기구의 가압이라든지 또 WHO가 같이 주도하고 있는 그 연합체에서 백신에 관한 공동구매 노력에 같이 동참해서 현재 참여해서 논의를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네, 상황이 이렇다 보니 이 특정 국가가 독점한 상황 막기 위해서라도 이 국내 개발을 통한 안정적인 공급이 우선돼야 소위 이 건강 주권을 챙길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네, 빨리 치료제와 백신이 개발됐으면 좋겠네요. 신 기자 잘 들었습니다.